누가?
우리 동네 가져갔을까?
이야기를
강북구 편. 강북구 편.
강북구 편. 강북구 편?
너만의 그림을 그리길 바래. 김채원.
오늘부터 정숙희 선생님을 대신해 이수연 선생님이 여러분의 담임을 맡을 테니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알았지? 네.
네. 담임 선생님의 출산으로 새로 오신 이수연 선생님과의 첫 만남은 이렇게 이루어졌다.
그럼 이 선생님 애들 잘 부탁합니다.
왠지 눈이 슬퍼 보이는 선생님이었다. 며칠 후 청소당번이었던 나는 교실 청소를 마치고 뒷정리를 한 후 교실 열쇠를 가져다 놓기 위해 교무실로 갔다. 교무실에는 아직 퇴근하지 않은 담임 선생님께서 날 보시더니 부르셨다.
은희는 수업 마치면 친구들이랑 놀지 않아?
네, 전 친구랑 놀지 않아요.
그래? 은희는 왜 친구랑 놀지 않지?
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나에게 선생님은 비밀이라도 얘기하듯 나직한 목소리로 말했다.
사실 나도 친구가 없어.
선생님도 나처럼 친구가 없다니 궁금한 마음에 물었다. 선생님은 왜 친구가 없어요?
난 말이야, 나쁜 사람이야.
나쁜 사람 같지는 않은데. 선생님은 착한 사람 같아요.
아니야, 난 나쁜 사람이야.
왜요?
음, 왜냐면 친구를 배신했거든.
친구랑 싸우셨어요?
음, 그렇지.
에이, 그러면 화해하면 되잖아요.
친구가 화가 너무 나서 나랑 말도 안 할 거야.
친구면 지금은 화가 나도 나중엔 풀리지 않을까요?
그렇게 생각해?
네.
은희 말처럼 그랬으면 좋겠는데 내가 너무 못된 짓을 해서 말이야. 그래서 여기로 도망쳐 온 거야.
에이, 알고 보니 선생님 겁쟁이구나?
겁쟁이?
네, 겁쟁이요.
그래, 겁쟁이지. 친구를 배신하고 여기로 도망쳐 왔으니.
이날 이후로 선생님과 난 서로에게 친구가 되어주기로 했다. 서로의 비밀을 공유한 채 매일 수업이 마친 후 난 선생님의 집에서 놀다가 집으로 가곤 했다.